사랑하는 광주시민 여러분, 허경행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지켜봐 주시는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시의회 부의장 박상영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심각한 광주시 재정 여건 속에서 무리한 사업을 확대를 예방하고 이에 대한 내실화와 효율적인 관리 방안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참담한 마음을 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광주시에서는 장기 미집행 도시계 도로사업, 역세권 도시개발사업, 자연휴양림과 목재종합교육센터, 그리고 종합폐기물 처리시설 건립, 동부권 노인복지관과 더불어 종합운동장 건립을 포함한 각종 체육시설의 조성과 정비사업 등 대규모 사업을 계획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재정 여건을 보면 작년 사월 제삼백팔 회 광주시의회 임시회에서 본의원이 일문일답을 통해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부터 삼 년간 통합재정 수지가 적자로 예상했고 작년은 그 예상대로였습니다. 올해는 적자가 더 커질 것으로 전망되어 이십육 년에서 이십칠 년까지 늘어났습니다. 또한 지방채 역시도 그 규모가 천이십억 원이고 약 이백칠십억 원의 이자도 함께 갚아야 하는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광주시 행정을 보면 정말 답답할 따름입니다. 재선 의원으로서 저는 조금이나마 시정이 개선되도록 그간 시정질문 등을 통해 간곡히 요청하였으나 그러한 노력은 무색하게도 시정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종합운동장 내 테니스 돔구장과 공인수영장 설치에 대한 초법적인 행정 절차가 진행 필요성 그리고 운영비를 고려하지 않은 사업 추진은 물론이고 세세하게는 광주시 공설운동장은 우포 종합운동장 건립에 따라 다른 용도로 계획해야 하지만 이를 무시한 채 인조잔디를 십일억 원을 들여 재설치할 계획입니다.
게다가 동원대학교 운동장은 광주시 소유가 아님에도 역시 십일억 원을 들여 인조잔디를 재설치할 계획입니다. 정말 묻고 싶습니다. 우리 시민들에게 정말 납득할 수 있는 행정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리고 오포 생활체육시설의 경우 공공녹지법에 규정하고 있는 시설률을 이미 초과하여 추가적인 시설을 설치가 불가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드론 연습장을 조성하는 계획이 어떻게 가능한 것인지 도무지 납득이 되질 않습니다. 일전에 상당한 예산을 투입하여 조성했던 청석공원 파크골프장을 유역청 지적으로 인해 철거했던 것과 같이 이번 드론 연습장도 무용지물이 되는 것은 아닌지 정말 걱정입니다. 이러한 여러 문제들을 보면 방세환 시장님께서 평소에 광주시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 가겠다라는 말씀과 실제 행동은 전혀 반대인 것 같습니다. 젊은 세대 공직자 여러분께 무거운 짐을 떠넘기는 것은 아닌지 정말 시의원, 시의원으로서 미안한 마음입니다. 방세환 시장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정위기에도 불구하고 도민체전에 시 예산이 집중되어 이천이십 년부터 추진해오던 초월 문화복합센터 건립은 막막할 따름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도척면 상림리 주민들께서 지역의 체육시설이 전무하여 정말 최소한 황토길, 배드민턴장 등의 체육공원 조성을 요청했었는데 시에서는 그 대상지에 개인이 사용허가를 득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불가 처리했습니다. 사유시설에도 십일억 원이나 들여 인조잔디를 교체해 주는데 말입니다. 산일이 소공원의 경우도 주거지역 내 여가공간 부족으로 역시 이천이십 년부터 추진해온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예산이 삭감되어 언제 사업이 될지 불투명합니다. 그럼 시정 질문 드리겠습니다.
광주시에서는 도민체전을 대비한 무리한 사업 확대와 관련하여 현재 추진 중인 사업은 구체적으로 무엇이고 행정 절차상 위법사항은 없는지, 그리고 운영비는 얼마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는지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를 토대로 시장님께서 계획하고 있는 체전 외 도로, 도시개발, 산림, 자원 등 각 분야의 대규모 투자 사업에 대해 예산 여건을 고려하여 구체적인 실현 가능성 등 효율적인 관리 방안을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명확하고 책임 있는 답변을 촉구드리며 이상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